안녕하세요. 철공방입니다. 오늘은 잠시 일하는 중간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CO2 용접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용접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이제 소개해 드리는 것이죠. CO2 용접기는 그 작업 환경에 따라서 와이어 굵기가 결정이 되는데 이 와이어를 교체하는 것이 그렇게 간단한 작업은 아닙니다. 때로는 꽤 번거롭게 이제 느껴지기도 하죠. 그래서 저는 이 CO2 용접기를 좀 개조를 해서 사용을 합니다. 그 용접기 한 대에 이 휘다라고 하는 이 와이어 송급기를 두 대를 사용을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아래쪽에는 0.9mm가 물려 있고 이 위쪽에는 1.2mm 와이어가 물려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용접기에서 올라오는 신호선을 이 안쪽에 이 릴레이 등을 이용을 해서 양쪽으로 분배를 할 수 있는 장치만 만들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스위치가 아래로 내려가 있으면 이 아래쪽 0.9mm 휘다가 동작을 하고요. 이때는 위쪽은 동작을 안 합니다. 그리고 스위치를 올리면 이제 위쪽 1.2mm 휘다가 동작을 하죠. 그런데 이것은 이렇게 와이어 굵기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crux 와이어와 이제 solid 와이어를 이제 병행하는 업체에서도 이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, 때로는 스텐 와이어와 이제 철 와이어를 병행하는 업체에서도 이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. 내리고 이제 0.9mm 휘다가 동작을 합니다. 올리면 위쪽에 1.2mm 휘다가 동작을 하죠. 오늘은 CO2 용접기 한 대로 두대의 휘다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